잠깐만요. 저 출근 준비할게요. 동탄역 롯데캐슬 이만 원 안 가. 오우씨! 야, 상현동 삼만 사천 원 없어졌어. 여유 부리다가. 아, 이제 슬슬 잡아야 될 타이밍인데, 그러니까 슬슬 떠야 되는데 사십오 분에는 나오겠지. 아, 진짜 나 첫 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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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성시 청계동 동탄 대원 칸타빌 삼만 이천 원. 와, 이걸 놓쳐. 이슬이님 <laughs> 마시자. 뭘 마셔. 뭘 마셔. 이만 이천 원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잡고 나가야죠. 어.
흑군복 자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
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입니다. 일월 이십일 수요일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첫콜 잡는 거 방송으로 시작을 해봤는데요. 조금 아쉽긴 한데 지금은 가격보다는 콜을 많이 잡는 게 중요한 타이밍이니까 빠르게 움직이고 오늘도 재밌게 시작하게 됩니다. 이따 뵙죠. 이십일 시 십칠 분 두 번째 콜 바로 잡았어요. 가시죠. 우만동 갑니다. 금액이 별로죠. 진짜 피크 시간대인데 지금 금액보다 콜 하나라도 더 잡는 게 중요한 타이밍이니까 도착하자마자 가까운데 있는 거 바로 잡은 거예요. 우만동 가서 세 번째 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마 이십삼 시 삼십 분까지는 오늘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이따 뵙죠. 두 번째 콜 마치고 바로 세 번째 콜 잡았어요. 콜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바쁜 시간대라서 금액은 신경 전혀 안 쓰고 있어요. 진짜 가격 안 좋은데 가격보단 콜이 먼저다. 지금은 현재 시각 삼십사 분, 삼십오 분 돼가고 있죠. 네, 도착하면은 아마 이제 이십이 시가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십삼 시 삼십 분 되기 전까지 두 콜 더 잡는 거를 목표로 해서 또 부지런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우만동 맥도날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따 뵙죠. 진안동 도착했는데 여기 오는 데까지 아, 고객님께서 망포역 쪽에 어디 한 군데 좀 들려주세요. 요금은 더 드리겠습니다. 싫다고 할 수도 없고, 아, 이 중요한 시간대 한 군데 들리느라고 지체가 되어서 현재 시각이 이십이 시 삼십 분. 아, 역시 콜 뚝 떨어졌네요. 와, 원래 이십이 시 정도, 그러니까 이십이 시 삼십 분 되기 전에 한 콜 정도는 여기서 무조건 하나 잡을 수 있겠구나, 요거 바라고 왔는데, 그래서 이제 한 이십삼 시에 한 콜 또 마무리 해놓고 이십삼 시 삼십 분까지 한 콜 더 하, 이게 이제 저만의 그럴싸한 계획인데 타이슨 형님한테 졸라 두드려 맞게 생겼습니다. 그래도 콜이 잘 뜨는 병점 중심 상가니까 여기서 못 잡은 적은 거의 없었다. 확률적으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기다려보죠. 오, 이거 곤약이다. 부산에서만 파는 것 같아요, 곤약을. 얘가 이 자체로 맛은 별로, 음, 근데 이제 푸딩같이 탱탱 이를 씹는 맛으로 먹는 것 같았었는데, 곤약 말고 이제 가래떡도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걔는 좀 맛있었어요. 그 떡에 이제 그 국물이 조금 배어났을 때. 오기 전에 밥 먹었는데 침 고이네 또. 이십삼 시 오 분이 되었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온 지 삼십오 분이 지났다는 것은 이제 슬슬 지쳐갈 때가 이제 되는 거죠. 이제 이게 한 시간이 되면은 이제 사람이 반쯤 미쳐버릴 수도 있단 말이지. 그때 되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아 씨발 내일 더 벌지 뭐 하고 이제 집에 가는 버스를 타게 될지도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그래도 다행히 진짜로 최악의 상황은 면했습니다. 이십삼 시 삼십 분이 되기 전에 두 콜을 잡고 싶다는 블록 아니었지만 한 콜도 못 잡고 그냥 끝나버리지는 않았습니다. 다행이야, 다행이야, 다행, 다행, 다행이야. 평소에는 만 구천 원 쳐다도 안 받지만 이 망할 놈의 거리두기 좀 풀어달라고. 이따 뵙죠. 이십삼 시 사십일 분이 되었습니다. 이번 고객님은 괜히 얄미워. 물론 당연히 제가 해야 되는 일인 거는 압니다. 아는데 그냥 얄미운 경우 있잖아요. 그런 거 있잖아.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주차 어디다 해드릴까요? 예, 좌회전 해가지고 여기 한 바퀴 돌아주세요. 어, 자리 없네? 그러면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주세요. 어, 일 층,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 주세요. 아, 그냥 여기다 일자 주차해주세요. 아, 근데 뭐라 할 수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제가 주차까지는 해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고객님이 원하는 자리를 일일이 다 찾아다녀야 되는 그런 거는 또 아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이십삼 시 사십삼 분이고요. 여기서 삼 번 버스를 기다리면서 여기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. 버스가 인계동도 들렸다가 우만동도 들렸다가 화성행궁도 들렸다가, 그래서 버스에서 뭐 하나 잡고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여기 중심상가 영통이 지금 이러니까 뭐 말 다 했죠. 집에 갈랍니다. 뭐 집에 가야지 어떡해. 현재 시각이 삼십오 분이에요. 공공 시 삼십오 분. 너무 일찍 집에 들어왔어. 네 콜을 탔죠. 딱 네 시간. 아, 여기까지 해야 되나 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였습니다. 하, 와인을 한번 마셔볼까?